도봉구에서 자라고 도봉에서 가정을 꾸리고 도봉에서 아이를 키우는 제가 그리는 도봉구의 청사진은 명확합니다. 김재섭이어서 다행이다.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오늘도 도봉을 위해 제 몫을 다하고 싶습니다.
10년 넘게 멈춰있던 창동 민자역사 김재섭이 제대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3월 준공을 앞둔 민자역사, 창동역 신규 출구를 4개 확보하고 창동역 동측 도시계획도로가 신설될 예정입니다. 창동 동부권 거점도시 개발의 핵심 서울아레나, 내년 3월 준공을 앞두고 주민 불편 요소를 집중 점검했습니다. 잔디 운동장 조성, 아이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창일중학교 4억 9천900만 원, 창북중학교 3억 1천만 원, 선덕중학교 4억 500만 원 확보로 곧 잔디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국회의원 첫해 도봉구가 서울시 자치구 중 특별교부금 배분 1위를 차지했습니다. 경원선에 새 방음벽을 설치하고 녹지 산책로를 개통해 동화 18, 19단지 주민의 불편을 해결했습니다. 시설 노후로 개선이 필요했던 뚝딱뚝딱 놀이터 전면 리모델링을 마치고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우이천은 더 밝고 안전하게, 공원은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바뀌었습니다. 체육, 문화, 청소년 시설 등 주민 생활에 꼭 필요한 공공복합청사, 하루라도 빨리 완공될 수 있도록 끝까지 챙기겠습니다. 행정안전부 특별교부세 18억 원 확보했습니다. 초안산 무장의 숲길 조성사업 11억 원, 관내 4개 하천 수해예방 예초사업 2억 원, 월천 근린공원 황토길 조성 3억 원, 쌍리단길 원형관로 보수 2억 원 확보로 안전은 강화하고 생활 환경은 개선했습니다. 지역 일꾼들과 서울시 예산, 그리고 서울시 교육청 예산을 챙겼습니다. 이중 창동 주민의 염원이었던 창동역 2번 출구 에스컬레이터가 지난주 개통되었습니다.
국회에서는 똑부러진 의정활동으로 그 과정에서도 도봉과 관련된 정책은 꼼꼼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다들 하고 싶으신 말씀들만 다 하시고 상대방 이제 공격하고 이런 것들을 좀 보이니까 굉장히 좀 불편하고 이 원만한 토론이 되도록 좀 자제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같은 시간 다른 장소에서 딱 찍은 사진입니다. 제 지역구가 이제 도봉구인데 국민은행 쌍문역점, 신한은행 쌍문역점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꽉 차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어르신들이 많다는 게 느껴지시죠? 강북 도봉 계속 은행수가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점포가 더 필요한 지점은 오히려 좀 더 줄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서 금융위원장님께서 많이 챙겨주셔야 될 것 같고요.
김재섭 의원이 경로당 환경 개선을 위해 국비 보조가 필요하다며 노인복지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김재섭 의원의 목소리 들어보죠.
제 이제 SNS로 소통하는 우리 도봉구의 초중고 학생들이 있는데 학교에 너무 러브버거 많다.
네.
재섭이 형 이것 좀 없애주세요 하면 저희가 구청이랑 협의를 해서 방역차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제가 그 친구들이 어디 어디 해주세요라는 내용들을 다 받아가지고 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동선을 짜서 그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방역차를 쭉 돌리게 됩니다.
네.
거의 뭐 도봉구에서는 러브버거 잘 잡아준다는 걸로 대통령 후보로 지금 이미 예, 러브버거 대통령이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